안녕하세요. 종이 모형하는 남자입니다. 이번 모형은 포켓몬 꼬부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도면은 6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크기는 15cm 정도 되네요. 포켓몬 캐릭터는 23번째 만듭니다. 너무 큰 것 같아 70% 축소했습니다. 갈색 종이는 메탈 컬렉션 카지노 골드입니다. 갈색 종이 색이 예쁘네요. 꼬부기 진화인 메가거북도 만들어 보았습니다. 꼬부기 등껍질 만들기가 좀 까다로웠습니다. 회색 종이는 메탈 컬렉션 실버 메탈입니다. 꼬부기 꼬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하늘색 종이는 메탈 컬렉션 하늘색 펄을 사용했습니다. 꼬부기 발을 만들고 있습니다. 다리를 잘못 붙여서 그런지 꼬부기가 오뚜기처럼 움직이네요. 다리가 잘 안 붙네요. 잘 안 붙을 때에는 순간 접착제로 붙여줍니다. 머리도 붙여줍니다.
도면 출처는 오토바이 영상 설명에 네이버 블로그 링크 있습니다. 꼬부기에 꼬리를 붙여주면 꼬부기 완성이 되었습니다. 움직이는 꼬부기 귀엽네요. 종이로 건담, 캐릭터, 카트라이더 제작하고 있습니다. 영상 꾸준히 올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